희우를 유혹하려던 여성은 로비스트였고 희우는 그 여성을 은밀하게 만나 조태섭을 배신하고 자신의 말에 따르도록 설득합니다. 역시 정의의 희우는 꽃뱀에 넘어갈 남자가 아니었죠. 그리고 박상만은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조태섭은 박상만을 따로 불렀고 박상만이 위험에 처할까봐 희우는 대신 조태섭을 만났죠. 희우는 조태섭에게 파멸시킬 거라는 속내를 드러내고 조태섭은 박상만을 죽이기로 합니다. 닥터케이는 박상만을 육교 위에서 밀어버렸고 박상만은 병원에 실려가 수술을 받았지만 깨어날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희우를 위해 죽음의 위험도 감수하는 박상만의 용기와 의리가 감동적이었습니다. 박상만은 희우가 미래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박상만이 살아나면 좋겠지만 만일 죽는다면, 그리고 한지현이 저승사자가 맞다면 희우는 한지현에게 박상만을 다시 살려보내달라고 부탁할 것 같습니다. 저승사자 한지현은 희우의 부탁대로 박상만을 살려 다시 희우 곁으로 보내줄 것 같네요.